지엠비코리아는 이제 수소차로 그때 이슈가 나오면서 현대 수소차로 이슈로 가지고 좀 움직였었는데요. 지금은 뭐 단기적인 테마 흐름들을 뭐 마무리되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단지 이제는 이러한 수소 테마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좀 대기 물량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전에 나왔던 강한 흐름들이 지금 여기에서는 뉴스가 한번 나오면은 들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온전한 조정을 다 거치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수소차 보다가는요, 저는 뭐 곧바로 이제 전기차 쪽으로 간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제 뭐 현대차에서 어, 수소차로 좀 포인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좀 테마가 움직인다라고는 할 수는 있겠습니다. 하지만 전기차 테마하고 수소차 테마하고 본다 그러면 단연 뭐 전기차 테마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지엠비코리아 같은 경우도 뭐 전기차 테마에도 속하지만 아무래도 좀 수소차 쪽에 어, 많은 포인트 두다 보니까 어, 좀 이번 이슈를 통해 가지고 움직임들이 나왔다라고 어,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하이브리드 차 쪽에서 어, 엔진 부품을 계속해서 양산해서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, 지엠비코리아가 좀 제일 큰 이슈가 됐고요. 요거에 제가 봤을 때는 지엠비코리아 같은 경우는 수소차 테마로는 버티고 있겠지만 추후적으로 좀 전기차 쪽으로 편입이 되는 시나리오가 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어, 단지 지금 매수 타점을 보신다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땐 좀 조정을 자, 줄 때마다 어, 잡아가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. 좀 더 길게 보고 갔을 때는. 왜냐면 전기차 테마 쪽으로도 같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수소차 그냥 하나 앞에 흐름만 생각하고 여기 수소차였는데 단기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죠, 아무래도. 그렇지만 플러스 알파라는 게 있기 때문에요. 지엠비코리아는 좀 지속적인 관심을 두고 네, 보셔도 어, 되겠습니다.